안녕하세요. 미국 한끼뚝딱입니다. 오늘은 낮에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저희 집에서 한국 그로서리가 멀어요. 그래서 집에 사다 놓은 이 짜장면 이걸로 한번 끓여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간단하게 짜장면 먹고 싶을 때 간단하게 끓일 수 있게 그냥 이거 끓여 먹어도 맛있지만 야채를 곁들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물로는 이 짜장면 4봉지와 양파 하나, 당근 조금 필요하고요. 피망이 있으시면 조금 준비하시고 감자 2개, 옥수수 캔으로 사다 놓은 거 한 캔 넣겠습니다. 그러면 야채를 먼저 준비하겠는데요. 야채는 그냥 이렇게 깍두기처럼 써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써시고 당근도 저는 사다 놓은 게 있어서 이거 작은 당근을 쓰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이렇게 썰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썰어서 넣으시고, 전기팬을 가열한 후에 올리브유를 3스푼 넣겠습니다. 마늘 1스푼 넣고요.
양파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 고추 넣으셔도 짜장이 매운 짜장으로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좀 볶아주신 후에 마늘이 갈색으로 변했습니다. 그럴 때 감자, 당근, 피망, 물 한 컵, 2컵을 부어서 감자를 익히겠습니다. 옥수수는 캔에 있는 물을 따라 버리겠습니다. 야채가 익는 동안 네, 감자가 다 익었는데 야채를 덜어내겠습니다. 네, 물이 끓고 있는데요. 면을 넣겠습니다. 면의 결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면 짧아지지만 이렇게 자르면 네, 길이는 그대로 면 길이가 짧은 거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이 길게 자르세요. 이렇게. 네, 다 익은 것 같은데요. 물을 따라오겠습니다. 아까 익혀놓은 감자에 물이 좀 있으니까 면을 삶을 때 물을 다 버렸습니다. 여기에다가 짜장 소스 넣으셔서 참기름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네, 짜장 소스가 완성이 됐는데요. 오이가 집에 먹다 남은 오이가 있으면 채 썰어서 삶아놓은 국수에 네, 간단 짜장면. 네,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네, 맛있습니다. 고추가 들어가서 매콤한 맛이 있어서 느끼함도 없고, 네, 맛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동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